늙어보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자식이 잘 돼도 내 마음 하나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면 행복이라는 건 끝없이 멀어지는 신기루 같다는 생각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솔직한 이야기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 이런 느낌 드신 적 있나요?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지고 웃음이 예전만큼 안 나오고 예전엔 괜찮던 말도 괜히 마음에 콕 박히고 몸은 여기 있는데 마음은 어딘가 뒤로 처지는 그 느낌. 사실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 나이 들수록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마음의 무게라고 하더군요. 문제는 그 무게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인생 후반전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부터 꼭 드리고 싶습니다. 늙어보니 알겠더군요. 이렇게 살면 절대 행복해질 수 없다는 걸. 행복은 상황이 아니라 태도에서 나온다는 걸요. 그래서 오늘은 마음 편하게 나이 드는 법, 그리고 재미있게 사는 9가지 지혜를 현실적인 이야기와 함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저 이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의 얼굴이 조금이라도 밝아졌으면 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사람이든 일이든 결국 내 뜻대로 안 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우리는 평생 가족을 위해 애쓰고 버텨오다 보니 어느 순간 지나치게 책임감을 짊어지게 됩니다. 자식도 배우자도 부모도 모두 내 손 안에 있어야 할 것처럼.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되죠. 아무리 마음을 쏟아도 결국 각자의 인생은 각자의 힘으로 굴러간다는 걸요. 이걸 인정하는 순간부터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두 번째는 자기 자신을 다시 바라보는 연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제 별 볼 일 없어졌다고. 나이 먹으니까 예전 같지도 않고 쓸모가 줄어든 것 같다고. 그런데 그게 얼마나 큰 착각인지 아십니까? 나이가 든 만큼 삶의 내공이 쌓이고 겉으로 보이지 않는 저력이 깊어지는 시기가 바로 지금이더군요. 내 인생의 의미를 다시 찾아보는 시간. 이게 노년의 특권이기도 합니다. 청소를 잘하는 사람은 청소의 능력이 있고 인내심이 강한 사람은 그 자체로 귀한 사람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한 마음도 큰 가치입니다. 자기 가치를 인정하는 순간 삶의 중심이 다시 바로 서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몸과 마음의 컨디션을 스스로 챙기는 겁니다. 나이 들수록 작은 감정도 크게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잠이 부족해도 마음이 무너지고, 배가 조금만 고파도 예민해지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하루가 흔들리기도 하죠. 그럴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지금은 내 컨디션이 내려가 있는 거라고. 사람이 나빠진 게 아니라 상황이 나빠진 거라고. 자기 감정을 오해하지 않는 것. 그게 마음 관리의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아침엔 가급적 가벼운 사람과 연락하세요. 짜증과 불평을 습관처럼 하는 사람보다 짧지만 활기가 느껴지는 사람과 연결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번째는 생각을 바꾸는 작은 기술입니다. 나이가 들면 세상을 보는 눈이 굳어지기 쉽습니다. 왜 저 사람은 저럴까? 왜 내 기준에 안 맞을까? 그런 마음이 쌓이면 일상이 계속 날카로워집니다. 그럴 때 관점을 살짝만 돌려보세요. 저 사람이 못해서가 아니라 단지 나와 방식이 다를 뿐이라고. 내가 틀린 것도 아니고 상대가 틀린 것도 아니라 그냥 다를 뿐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바뀌면 같은 상황도 훨씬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다섯 번째는 작은 감사의 힘입니다. 감사라는 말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아침에 눈 뜰 때 숨이 쉬어지는 것, 오늘도 내 손과 발이 움직여주는 것, 밥 한 끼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퇴근한 가족이 조용히 집에 들어오는 모습, 그런 아주 사소한 것들에 마음을 두는 순간 일상의 행복이 훨씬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감사는 마음의 체력을 키우는 최고의 습관입니다. 여섯 번째는 배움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은 늙어서 배우지 않는 게 아니라 배우지 않아서 늙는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호기심과 의지가 조금씩 줄어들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뭔가를 배우려 노력해야 합니다. 자격증이나 거창한 공부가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꽃꽂이 강습도 좋고 글쓰기 교실도 좋고 유튜브로 소소하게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뭔가 배우기 시작하면 뇌가 깨어나고 마음이 다시 젊어집니다. 배움은 성장이 아니라 삶의 숨을 불어넣는 일입니다. 일곱 번째는 잘 노는 법을 익히는 것입니다.
평생 일하고 자식 키우느라 우리는 사실 노는 연습을 해본 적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은퇴하고 시간이 생기면 막막해지고 외로워지기 쉽습니다. 이럴 때는 의도적으로 취미를 만들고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노는 건 시간을 허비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을 채우는 또 하나의 방식입니다. 노는 법을 배우고 나면 삶에서 허전함이 사라지고 하루가 훨씬 가볍게 흘러갑니다. 여덟 번째는 유머를 생활에 넣는 것입니다. 웃음은 마음의 기름칠입니다. 웃으면 긴장이 풀리고 화가 줄어들고 사람 사이의 벽이 사라집니다. 유머는 상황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바꾸는 기술입니다. 누구나 유머 감각을 타고 나는 건 아니지만 누구나 웃을 이유를 찾을 수는 있습니다. 슬픈 드라마를 보다가도 웃긴 영상을 조금 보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유머는 사람을 살립니다. 진짜로요. 아홉 번째는 기대치를 줄이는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관계가 힘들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기대가 높아서가 아니라 기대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내 마음을 알아주길 바라고 내가 해준 만큼 돌려주길 바라다 보면 결국 실망만 쌓입니다. 기대가 낮아지면 상처도 줄어들고 관계는 훨씬 편안해집니다. 기대가 낮은 관계가 아니라 상처가 적은 관계가 되는 겁니다. 이 9가지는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 일상을 조금씩 더 가볍게 만드는 마음의 습관입니다. 늙어보니 결국 삶을 바꾸는 건 크고 멋진 결심보다 이런 조그마한 마음의 선택들이더군요. 그리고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다 보면 한 가지 더 중요한 주제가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과연 우리는 남은 시간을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까? 관계는 어떻게 정리해야 하고 어떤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할까? 건강과 감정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이 이야기는 바로 이어서 조금 더 깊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따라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남은 시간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까? 노년의 하루하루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봐야 후회가 덜할까? 이 질문이야말로 많은 분들이 속으로만 묻고 있었던 진짜 고민일 겁니다.
늙어보면 하나 알게 되는 게 있습니다. 내 마음 하나가 편해야 남은 인생이 편해진다는 거예요. 언제부터인지 우리는 삶을 너무 무겁게 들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족 때문에, 건강 때문에, 경제 때문에, 관계 때문에 참 많이 무거워져 있었죠. 그래서 먼저 해야 할 건 마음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내 뜻대로 안 되는 사람을 억지로 바꾸려고 하지 않는 것. 이미 마음이 멀어진 사람을 붙잡고 아파하지 않는 것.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려고 자신을 짓누르지 않는 것. 이게 노년의 마음 관리의 첫걸음이더군요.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을 돌아보면 많은 사람을 만나고 많은 사람을 떠나보내고 또 어떤 사람은 여전히 곁에 남아 있습니다. 이걸 보면 관계도 결국 자연의 흐름과 비슷합니다. 억지로 붙들면 병이 나고 툭 놓아주면 흐름이 생깁니다. 그래서 나이 들수록 관계를 정리하는 건 잘못이 아닙니다. 마음이 힘든 사람보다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 늘 나를 평가하려는 사람보다 그냥 내 말을 따뜻하게 들어주는 사람, 자꾸 나를 지치게 하는 사람보다 내 기운을 덜어주는 사람, 이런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은 나이 들면 세 가지가 소중해진다고 합니다. 평온한 마음, 튼튼한 몸, 그리고 나를 편하게 해주는 한 사람. 화려한 친구 10명보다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친구 한 명이 훨씬 더 큰 복입니다. 그리고 건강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나이 들면 건강 얘기가 많아지는 건 단순히 몸 때문이 아니라 건강이 감정을 지키는 마지막 기둥이기 때문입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이 약해지고 마음이 흔들리면 관계까지 무너집니다. 그래서 건강관리는 사실 몸과 마음의 이중관리입니다. 적당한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 잠을 잘 자려고 노력하는 것, 스트레스 받을 때 내 감정이 폭발하기 전에 멈추는 것. 이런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 노년의 체력과 정서를 지탱해주는 토대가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감정 관리입니다. 우리는 평생 가족을 책임지며 살아왔습니다. 참아야 할 일도 많았고, 말 못한 속상함도 많았고, 쌓아둘 수밖에 없었던 감정들도 많았죠. 나이가 들면 그 감정들이 한꺼번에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문제는 감정이 나쁜 게 아니라 그 감정을 나 혼자 짊어지고 사는 방식이 나를 힘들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슬프면 슬프다고 말하고, 힘들면 힘들다고 표현하고, 괜히 눈물이 나면 그냥 흘려도 됩니다. 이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나를 지키는 방식입니다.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남은 시간을 누구와 보내느냐가 남은 삶의 표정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걱정을 더하는 사람보다 웃음을 나누는 사람, 비판하는 사람보다 응원해주는 사람, 나를 작아지게 하는 사람보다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 이런 사람과 함께해야 노년의 삶이 밝아집니다. 우린 인생 전반전을 이미 충분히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후반전은 편안해야 하고 따뜻해야 하고 가능하면 웃으면서 보내야 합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마음은 가볍게, 관계는 단순하게, 건강은 성실하게, 감정은 부드럽게, 그리고 나 자신은 조금 더 따뜻하게. 이 모든 이야기는 당신의 노년이 더 아름다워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드리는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쩌면 당신의 삶은 조용히 밝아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남은 시간은 어떤 모습이길 바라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